반갑습니다. 우리 까망하우스 팬님 여러분들. 아, 춥습니다. 예, 상당히 춥습니다. 현재 시간 7시, 2022년 아침 7시 일출 전입니다. 근데 보시다시피 일출이 올라와야 할 곳에 구름이 저렇게 잔뜩 있습니다. 아, 우리 내가 지은 업보가 많은 모양입니다. 안 그랬으면 오늘 이 일출을 내가 사진을 이 해가 뜨고 지금 이 눈이 간밤에 왔잖아요. 우리 자기 전에 눈이 왔거든. 저쪽에 보이소? 산이 막 하얗다. 저 위에는. 이야, 주차장들 보이죠? 여기 다 숙박한 정동진 썬크루즈 호텔 주차장입니다. 차들이 전부 눈에 다 덮여 있지요. 사람이 다니는 길에만 하얗지 않습니다. 다른 데 전부 하얗습니다. 야, 이 참 내 육안으로 내만 보기 너무 아깝는데 그래도 이 어쩌겠습니까? 뭐 어쩐 방법이 없잖아. 이 뭐 내가 또 움직이가면서 할 수도 없고, 파도는 참 오늘 오면서도 막 원도 끝도 없이 봤지만 한번 봐보시죠. 너울 파도들이 막, 야, 참 장관입니다. 이제 지금부터 움직여야 되는데 이 눈밭이라서 오늘 또 일정은 어찌 될지 모르겠네요. 저 한탄강까지 가기는 가야 되는데, 아, 참, 네. 이 얼어가지고 언다 얼어. 전화기도 언다. 얼마나 추우면. 이야, 파도 소리 들리죠? 파도 소리 쿵 이래 싹 하는 파도 자갈 파도 소리가 아니고 얘는 막 쿵쿵거린다. 어떻게 된 바인지. 파도가 모이는 곳이 있죠. 저기 보입시다. 자, 파도가 그죠? 쿵쿵거린다. 야, 근데 뭐 바다에 배라고는 한 척 없다. 파도가 원체 심하니까 배라고는 없어. 야, 이야, 이미 해가 떠오르는 기분을 느끼시죠? 저기는. 그러니까 일출을 보기가 좀 그렇네요. 아, 참. 여기가 해가 올라와야 되는데 이 뭐 바이다. 아, 위에 저 위에 라운지에는 어느 노부부는 벌써로 아침 식사하네. 내가 우리는 뭐 그래 간밤에 술을 많이 자셔서 그래는 못 하겠고, 이야, 예, 보이죠? 여기가 내가 촬영하는 베란다거든요. 우리 침실 베란다인데 이 눈이 이만큼 쳤습니다. 베란다 여기서 이제 아침에 우리가 다 일출을 보는 그런 장소인데 참 가간탄하다. 그죠? 아, 춥다. 아유, 추워. 아, 추워. 아, 추워. 아, 추워. 혼자만 봐서 참 조금 미안스럽는데 그래도 어쩌겠습니까? 내가 또 촬영을 하는 나는 또 내 임무를 다하기 위해서. 야, 진짜 파도 오늘 바람이 막 심하네. 저 파도 한번 보이소. 이야, 참. 이야, 어이 추워라. 이 전화기 늘 잡으면 뭐 절단 나는 거 아니라 이러면 눈밭에 막, 아따 참. 어렵 세상이 다 어렵. 여름에는 참 좋은데 정동진이 그지요. 여름에 참 좋은데 그래도 야 뭐 아침에 해볼 거라고 젊은 청춘들은 많이 일 나가 다니는데, 아, 그러나 일단 추워서 안 되겠습니다. 손이 시려워서 더 잡고 있지는 못하겠다. 다들 행복한 한 해 되십시다. 예. 오늘 일출은 여기서 내 보다가 뭐 막 끝내줄 낀데 결국 못 봅니다. 아, 예.